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ive and easily die. Alright, it's faker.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cheat each other, right?
야, 얘들아, 이거 뭐지? 아, 동매야, 짜증나. 그리고 싸운 거 왜 만? 야, 얘들아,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데? 이 책을 만지면 좋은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다? 단, 흔치 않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음? 그럼 우리 책 갖고 스카이 가는 거야? 설마 그런 게 가능해? 아! 나 몸이 이상해. 해나야, 왜 그래? 해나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머어머, 이게 뭔 일이래? 예수 엄마, 애들이 이상해. 너네 뭔 일 있었니?
이 책을 만지면 모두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다기에 우리 반 애들이 이렇게 책을 만졌는데 이렇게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오, 이 책으로 서준이, 기준이를 피라미드 맨 꼭대기에 올려놓을 수 있겠군.
그래도 차 교수님, 이대로 아이들을 놓아둘 수는 없어요. 김준 선생님께 가봐야겠어요.
그래, 그럽시다!
그래서 어머님께서 무슨 일로 찾아오셨습니까?
아이들이 서로 욕을 하고 싸우고 무시하고 있어요. 아이들을 고쳐주세요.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감당하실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만.
네.
그렇다면 어머님, 치료법을 알려드리죠. 이제부터 저를 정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교실에서 찾은 희망을 교실에 드리십시오.
네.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 서로 열린 마음으로 잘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 얼굴을 마주하고 다 함께 웃는다면 행복할 거예요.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cheat each other, right? Is this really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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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augh and easily die.